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아들 둘 가진 삼십 대 중반의 평범한 회사원 남자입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내의 언니인 처형 때문에 아주 환장하겠네요. 처형은 제 아내보다 두 살이 많고 저보다는 두 살이 어립니다. 동서는 처형보다 연하의 남자로 심지어 제 아내보다 나이가 어립니다. 아내 대학교 후배였고 아내의 소개로 둘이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다가 결혼을 하게 되었다네요. 둘이 연애도 길게 했고 그러니 저러니 했는데 처형네는 저희보다 이 년 먼저 결혼을 했지만 애가 없었습니다. 최근까지도 아이 갖는다고 이것저것 시도해보고 했던 것 같은데 처형 몸만 상하고 별 효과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아이가 안 생기는 게 네 탓이니 내 탓이니 하면서 동서랑 자주 싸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처형네랑 저희 집이 동네는 다르긴 한데 차로 움직이면 이십 분 정도 되는 거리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처형이 동서랑 싸우면 저희 집에 와서 머물다 가고 그랬습니다. 저희도 아들 둘이 어려서 애엄마가 엄청 고생이거든요. 그래서 울고불고 질질 짜고 있는 처형을 달래주는 몫은 항상 제 역할이었습니다. 아내도 술을 좋아하긴 하는데 둘째 때문에 술도 못 마시고 하니 결국 처형 술 한잔 주면서 달래주는 일은 항상 저의 몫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에야 사정이 딱하긴 했는데 솔직히 저도 회사 일 마치고 오면 온몸이 천근만근이었는데 억지로 처형 술 상대까지 해줘야 되는 상황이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런데 처형 넋두리 들어주면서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동서가 제정신처럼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나이는 이 집안 식구들 중에서 제일 어린데 성격이 아주 보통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다혈질이라서 욱성질이 있어서 돌발 행동도 많이 하고 젊은 시절에 어디서 좀 놀았는지 입도 걸걸해서 한번 삔또가 나가면 그게 지 마누라가 되었든 누가 되었든 간에 가리지 않는다고요. 그러니 행복하자고 결혼한 처형이 오 년 가까운 결혼 생활하면서 얼마나 고생을 했을지 이해가 가더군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귀찮아하지 않고 처형이 또 무슨 일이 되었든 우리 집으로 피신을 오게 되면 저도 눈치 주지 않고 잘해줬습니다. 차라리 이혼하라고 조언까지 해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래봐야 처형도 똑같이 삼십 대 초중반인데 요즘 갔다 온 거 가지고 뭐라 하는 사람도 없고 처형은 아이도 없지 않냐고요. 참아가며 사느니 차라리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새 사람 만나서 새 출발하는 게 어떻겠냐 했지요. 처형은 못할 소리 하지 말라면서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이혼을 하느냐. 세상이 바뀌었다고 해도 사람들이 색안경 끼고 보는 것 똑같다고 하면서 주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본인 인생인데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할 것도 아니고 그렇냐고 하고 말았지요. 그냥 제가 해준 말은 조언 정도로만 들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또 막상 이혼한다는 생각을 하니 처형 입장에서 뜨끔했나 봅니다. 그 뒤로부터는 한동안 싸움이 없던 건지 저희 집에 울면서 찾아오는 일이 거의 없었거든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어쨌든 둘이 사이가 좋아진 거면 잘 된 거지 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뒤에 좋은 소식이 들려오더라고요.
드디어 처형이 아이를 가지게 된 겁니다. 그도 그럴게 저희는 결혼도 더 늦게 했는데 아이가 둘이었는데 처형은 아무 소식은 없었으니 얼마나 오랜 기다림이었겠습니까? 이제 애도 생기고 하면 동서도 처형한테 함부로 대하지 못하겠지 싶었고 축하해준다고 저희가 비싼 밥도 한턱 거하게 쏘고 축하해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축하해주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처형 아이가 잘못되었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입원한 처형 보러 간다고 부랴부랴 찾아갔지요. 아내가 애들 시댁에 맡기고 온다고 부랴부랴 먼저 차를 끌고 나갔고 저도 회사에서 곧바로 처형 입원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 가니까 장모님하고 처형 이렇게 둘만 있더군요. 제가 도착하고 나서야 잠깐 바람 좀 쐬러 장모님이 자리를 비우셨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처형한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옆에서 위로의 말을 건네니 처형이 갑자기 저를 와락 끌어안고는 펑펑 울기 시작했습니다. 처형이 우리 집에 와서 신세 한탄하면서 자주 울기도 했는데 그날의 슬픔은 제가 가늠할 수 없을 만큼 그동안 제 앞에 흘렸던 눈물보다 더 큰 슬픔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처형 등을 토닥이면서 반대쪽 손으로는 머리를 쓸어내려주고 있었습니다. 그게 제가 무슨 다른 마음이 있던 건 아니고 정말 슬퍼하는 처형을 조금이나마 위로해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있는 와중에 동서가 병실문 벌컥 열고 들어왔습니다. 처형이 제 품에 안겨 있었긴 했지만 당황스럽지는 않았습니다. 애초에 그 상황에서 제가 혹은 처형이 무슨 흑심을 품고 그러고 있던 게 아니었으니 말이죠. 그런데 동서는 저한테 두 사람이 지금 뭐 하는 거냐면서 난리법석을 떨더군요. 손윗동서다 보니 제가 나이가 어린데 저한테 큰 소리 치는 거? 그런 거 평소에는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넘어가는 편인데 아주 기세가 등등해서 저랑 처형을 아주 이상한 놈 취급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야 둘째 치더라도 지금 지 와이프가 애 떨어져서 병원에 입원한 상황인데 꼭 저딴 식으로 생각을 해야 했나 싶고 어이가 없어서 정신 좀 똑바로 차리고 살라고 한마디 해줬고 결국엔 둘이 싸움으로 번지게 되었습니다. 상황은 늦게 도착한 와이프가 장모님하고 같이 다시 병실로 들어오면서 일단락되기는 했는데 남편이라는 놈이 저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이가 없더군요. 아무튼 그 일이 있던 후부터 처형은 더욱더 저희 집에 자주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은 그래도 뜸하게 찾아왔는데 이제는 틈만 나면 찾아오는 것 같더라고요. 둘이 사이도 안 좋아져서 그 뒤로 거의 집에서 말도 안 하고 그런다면서요. 거의 이틀 삼일에 한 번꼴로 찾아오고 그게 나중 가니까 아예 자고 가기 시작하고 자고 갈 때는 재울 곳이 머뜩찮아서 제가 거실 소파에 이불 피고 자고 방에서 아내랑 둘이 자게 양보를 해줬거든요.
처형은 제가 자기 때문에 소파 생활을 하는 걸 보고 미안해하면서도 제부는 참 친절하다든지 자기도 제부 같은 사람을 만났어야 하는 둥, 연상의 남자가 역시 좋구나 하는 둥 제 칭찬도 같이 섞어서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그게 저한테 미안하니까 제 기분이라도 좋으라고 하는 소리라고 생각했고, 그러다가 문득 둘이 화해를 안 하는 게 혹시 그날 병원에서 제가 동서랑 대판 싸웠던 것 때문에 그러는 건 아닐지 하는 생각이 들었지요. 처형이 측은하기는 했고 언제든 우리 집에 찾아오는 거 괜찮다고 했지만 이 정도면 뭐 거의 같이 사는 거나 다름없으니 좀 그런 게 있었어요. 그리고 나 혼자 숙이고 들어가서 해결될 문제라면 충분히 그래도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괜히 제가 자존심 부린다고 해서 처형하고 같이 살다시피 하는 것보다 한번 화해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마침 여름휴가가 남아있는 게 있어서 이박 삼일로 짧게 온 가족이서 여행을 다녀오기로 했어요. 애들은 장모님께서 봐주시기로 했고 장모님께서도 둘 사이 좀 잘 좀 회복시켜주던가 아니면 아예 둘 다 이참에 정리를 하게 하던가 저보고 잘 좀 부탁한다고 하더군요. 거기에 마침 운 좋게 바다 근처에서 펜션 운영을 하고 있던 친구가 있어서 적당히 싼 가격에 이박 삼일간 머물 기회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출발은 한 곳에서 각자 집에서 쓰는 차를 끌고 출발을 했는데 도착하고 보니 처형네가 먼저 도착을 해 있더군요. 그런데 둘이 벌써 티격태격 싸우고 있는 겁니다. 처형은 동서한테 제부 좀 본받으라고 하면서 성질을 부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냥 천천히 운전하면서 아내랑 휴게소도 들리고 화장실도 다녀오고 하면서 천천히 움직였는데 처형네는 그런 거 상관없이 일단 직진만 해서 일찍 도착한 것 같더라고요. 그 와중에 처형이 화장실이 급하기도 했는데 동서는 그런 거 상관없이 운전 오래 하기 싫다고 후다닥 도착 먼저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처형이 배려심이라고는 하나도 없다고 하면서 저랑 동서를 비교하면서 성질을 부리고 있었던 거고요. 저도 동서랑 오해도 풀고 두 사람 사이도 좋게 만들어주려고 온 휴가인데 시작부터 저렇게 꼬이니 저도 머리가 다 아파왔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밤바다 구경도 좀 하고 해변도 거닐고 하려고 했는데 하는 수 없이 챙겨온 고기랑 술이랑 꺼내면서 일단 분위기 전환부터 하자고 바베큐 파티부터 시작을 해버렸지요. 준비를 하는데 동서는 하나도 도와주질 않더군요. 거기까지는 상관없는데 처형이 살랑살랑 흔들면서 오더니 저한테 애교까지 부려가면서 준비하는 걸 도와주기 시작한 겁니다. 제가 혼자 다 준비할 수도 있고 아내도 있는데 처형이 일부러 동서를 도발하려고 하는 건지 저랑 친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데 너무 부담스러웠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고기가 다 구워지고 본격적으로 술자리가 시작되는데 동서는 저 멀리서 입이 대빨 나와가지고는 같이 즐길 생각도 없어 보였네요. 제가 괜히 친한 척 맥주 한 캔 들고 옆에 앉아서 동서 기분 좀 풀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옆에서 노력을 하니 동서도 마음을 열었는지 제 말도 조금씩 듣고 속에 있던 이야기를 하나둘씩 꺼내더군요.
처형이 지랑 저를 그렇게 비교를 한다면서 아직도 제 칭찬을 하는 처형의 모습에 앙금이 남아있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기분 좀 달래주려고 그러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처형 구슬르면서 둘이 화해하자는 식으로 같이 이야기를 끌고 가고 있는데 결국 이야기가 잘 안 됐나 봐요. 제 아내가 술을 못 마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분위기 좀 만들어 보겠다고 처형하고 같이 술을 마시면서 이야기를 했나 본데 결국 실패를 하고 말았던 거지요. 아내는 술이 몇 잔 들어가니 몸이 힘들어져서 결국 자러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처형도 아내랑 같이 들어가길래 같이 먼저 자러 들어가는가 싶었지요. 그리고 저는 동서랑 둘이 남아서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술이 맥주만 남고 다 떨어지니 동서가 시내 나가서 같이 술 한 잔 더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어쨌든 다음날 일정도 있고 시간도 늦은 데다가 어차피 시내까지 나가려면 차를 끌고 가야 할 텐데 술 먹고 운전을 어떻게 하겠냐고 시내 나가서 마시는 건 다음날에 하는 게 어떻겠냐 설명을 했더니 동서는 기분이 나빴는지 자기 생각해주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 성질을 부리면서 혼자서 차 끌고 나가버리더군요. 저딴 자식이 다 있냐며 저도 치를 떨고 있었습니다. 결국 밥 먹고 술 먹은 자리 뒷정리는 저 혼자 하게 되었는데 뒷정리를 하고 있으니까 잠든 줄로만 알았던 처형이 숙소에서 밖으로 나오더라고요. 그 사람은 어디 갔냐고 물어보길래 혼자 더 마시고 싶었는지 차 끌고 나갔다고 말했습니다. 처형은 그럴 줄 알았다면서 자포자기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그래도 뒷정리 도와주는 사람이 하나 있으니 생각보다 일찍 정리가 되더라고요. 조금 피곤하기도 해서 저도 이만 들어가서 자려고 하는데 처형이 자기가 잠이 잘 안 온다면서 맥주 남은 거나 같이 좀 마시자고 하더라고요. 처형과 원래 술을 자주 마시기도 했기에 별로 불편할 게 없어서 그러자고 했는데 처형이 맥주를 한 캔씩 원샷을 하는 모습이 취하려고 일부러 저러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술기운이 확 올라와 있는 처형이 어지럽다면서 잠깐 기대서 쉬고 싶다면서 제 옆으로 와서 제 어깨에 머리를 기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술을 잘 못 마셔서 먼저 취해 잠에 들었다지만 아내가 바로 코앞에 있는 숙소에 잠들어 있는데 이 광경은 아무리 아내라도 썩 좋아할 만한 장면은 아니었습니다. 처형이 거의 몸을 베베 꼬아서 저에게 안긴 듯 안기지 않은 듯 몸을 비틀어 저한테 기대고 있었거든요. 당연히 술 마시러 나간 동서가 돌아와서 이 광경을 본다면 이번에는 오해라고 설명할 만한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부담스러워서 처형한테 너무 가깝지 않느냐고 눈치를 줬지만 처형은 이미 그런 건 상관없이 저한테 난데없이 자기 마음을 고백해오더군요. 전에 했던 말처럼 제부 같은 사람을 만났어야 했다. 제부는 참 다정하다 하면서 전에 자기한테 이혼하라고 하지 않았느냐고.
멀쩡한 여자 이혼녀 만들었으면 그에 따른 책임을 져야지 않겠냐면서 제 말대로 자기가 이혼할 테니 앞으로 자기를 책임지라는 겁니다. 이혼하라고 말한 게 왜 책임을 져야 하는 거냐 물으니 자기가 이혼녀가 되었다가 다시 결혼 못하게 되면 아직 한참 때 나이인데 괜히 저 때문에 독수공방 하게 되는 거 아니겠냐고 하더군요. 그러니 제 말대로 이혼을 하겠으니 자기가 외롭고 힘들 때는 제가 언제든지 그 모자란 걸 채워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제 쪽으로 몸을 틀어버리면서 자기 볼따구를 제 얼굴에다가 가까이 가져다 붙이려고 하더라고요. 조금 상황이 심각하다 싶었지만 잘해보려고 온 휴가인데 상황만 악화되고 얼마나 속이 상하면 저럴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처형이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내버려뒀습니다. 다행히 아내는 깊게 잠이 든 것인지 깨지 않았고 동서는 아예 휴가가 끝나는 날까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그때 기분 나쁘다고 시내에 나가서는 그냥 그 길로 차 끌고 집으로 돌아가 버렸더군요. 처형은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고 이혼하겠다고 하는데 솔직히 그때부터는 저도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처형은 그날 저에게 해소하고 싶었던 걸 모두 해소한 상황이었고 저한테 자기가 이혼하면 마치 제가 처형을 책임져야 한다는 듯이 말했던 게 문득 생각이 난 겁니다. 여태까지 이혼 생각이 없다던 처형이 왜 하필 저랑 그런 일이 있고 하루도 지나지 않아 마음을 바꾼 걸까요? 안 봐도 무슨 상황인지 뻔히 짐작이 되더군요. 이러다가 정말 저는 처형이 필요할 때마다 따라 나가서 풀어주는 놀이개가 되게 생겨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혼도 생각해보라고 먼저 말하던 제가 처형한테 그래도 이혼까지 할 게 뭐 있느냐고 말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아내랑 장모님이 나서서 처형 편을 들더군요. 더 같이 살아봐서 뭐 하겠냐며 이젠 끝이라고 하면서 오히려 처형한테 힘을 실어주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게 결국 처형은 이혼을 하게 되었고 그 이후부터가 아주 가관입니다. 제 퇴근 시간 맞춰서 처형이 저희 회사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동생, 그러니까 제 아내한테 전화해서 야근이 있다고 하던 무슨 이유를 대던 간에 오늘 저녁에는 집에 들어가지 말라며 자기랑 같이 시간을 보내자는 겁니다. 처형한테 이건 아니지 않냐고 몇 번을 설득을 해봤지만 도무지 말이 통하지 않더군요. 그래서 같이 좀 시간을 보내자던 처형을 뿌리치고 저는 그냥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오니 아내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자기 언니의 부탁을 거절할 수가 있냐고 하면서 말이죠. 처형이 이혼을 하더니 제정신인가 싶었습니다. 저희 회사까지 찾아와 같이 시간 보내자고 부탁한 걸 거절한 이야기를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제 아내한테까지 했으니 말이지요. 그런데 아내의 이어진 반응을 보니 아내도 제정신인가 싶더군요. 아내는 당장에 다시 처형한테 돌아가서 처형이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두라는 겁니다. 심지어 그날 휴가지에서 밖에서 제가 처형과 뭘 하고 있었는지 아내는 그 장면을 전부 다 지켜봤다고 하더군요. 심지어 동서도 그날 돌아오는 길에 처형과 제가 그러고 있는 걸 보고 이혼을 결심했다고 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처형의 이혼이 처형이 원해서 한 것도 있지만 그날 저랑 있었던 일 때문에 동서가 이혼을 결심한 것이라 하더군요. 언니 인생을 그렇게 만들어 놓고 도망치는 건 사람이 할 짓이 아니라면서 저보고 처형을 끝까지 책임을 지라는 겁니다. 아내한테 그건 분명히 오해라고 설명하고 아무리 오해가 있다고 해도 남편을 지 언니한테 양보하는 동생이 어디 있냐고 저도 따져 물었습니다만 아내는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건 지 언니가 행복하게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언니도 제정신을 차리면 더 이상 저한테 그러지 않을 거라면서 당분간만 언니 힘들지 않게 도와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둘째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내도 몸이 힘들고 솔직히 저랑 생각도 없다고 그동안 저한테도 처형이 같이 있으면 서로 좋은 거 아니겠냐고 하더라고요. 자기도 좋고 지 언니도 좋고 저도 좋고 전부 다 좋은 것만 있는데 아쉬울 게 뭐가 있느냐고요. 저는 아직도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면서 거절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제는 저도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아내가 말하는 대로 좋은 게 좋은 거다 생각하고 처형이 원하는 대로 하게 해줘야 할지 아니면 이 거지 같은 상황에서 빨리 발을 빼야 하는 건지 말이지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상황 때문에 요즘 여러모로 너무 지치고 힘이 드네요. 모두 상처받지 않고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는 걸까요? 심란한 가운데 최대한 좋은 조언 많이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